그 다음에 27절 봅니다. 마음을 감찰하시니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마음을 감찰하시니가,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전부 감찰하시잖아요. 그죠? 그 히브리서 4장 12절 보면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만물이 우리 상관하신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같이 드러나리라. 하나님 앞에 감히 누가 감출 수 있겠어요? 멀리서도 내 마음을, 내 생각을 통촉하시는 분이에요. 예? 마음을 감찰하시가 성령의 생각을 하시나니, 예? 성령이 우리를 위해서 염려하시고 탄식하시고, 예? 우리 위해서 기도하시는 그 사실을 하나님은 아셔요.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성령이 하나님의 뜻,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지 못할 때 성령이 탄식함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해서 간구하시느니라. 자, 성령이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도록 도와주실 뿐 아니라, 예? 우리의 연약함을 탄식할 뿐 아니라 우리 위해서 대신 기도해 주신다는 사실도 알아야 돼요. 그런 거 별로 생각 안 해봤죠? 성령이 성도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세요. 요한일서 4장 12절에 보면은, 예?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이 들으신다. 예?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셔요. 하나님의 뜻에 합당치 않는 기도는 하나님 안 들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기도하지 못하고, 예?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기도하면은 성령은 탄식하심으로 대신 기도해 주신다고. 응? 천주교인들은요, 마리아에 기도하면 마리아가 자기를 위해서 대신 기도해 준다고 생각해요. 그런 거 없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 대신 기도해 주시는 그 신령한 분, 예, 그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계신 그 두 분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세요. 한 분은 예수님, 응?
히브리서 7장 25절에 보면은 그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를 온전히 구원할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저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 요한일서 2장 1절에 보면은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 우리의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세요. 우리를 구원하신 그 사실에 대해서 보증인으로서 살아계셔요. 기도하세요. 지금 내가 잘못하면 대신 기도하고 계세요. 아십니까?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 대언자가, 변호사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개 아무개, 내가 저 사람 대신에 죽었고 내 피로 저 사람 구원했잖아요. 저 사람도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런데요, 아직 연약해서 철해서 그랬으니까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이 대신 기도하고 계신다니까요. 예. 거룩하신 보좌 앞에 주 여호와께 나의 죄 사하기를 쉬지 않고 비시네. 그래서 우리가 망하지 않는 거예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응? 로마서 8장 34절을, 로마서 8장 34절 또 같이 읽어봅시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예? 내가 혹시 부족해도 누가 나를 심판하리요? 예? 나를 대신해서 죽으실 뿐 아니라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살아계셔서 지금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이 두 분 계시잖아요. 하늘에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에 기도하시는 예수님, 땅에서 내 안에 계셔서 내 연약함을 도우시고 나를 대신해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할 때 대신 탄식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 주시는 성령, 두 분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세요. 지금 놀랍죠? 응? 그래서 우리는 정말 안전합니다. 네.
저는 많은 분들이 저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이 계신다는 걸 알아요. 예. 제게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바울 사도도 형제들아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전도의 문을 열어달라고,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증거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면은 마땅히 할 말로서 담대히 말씀을 전하리라. 바울 사도도 많은 사람이 자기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했고 저도 그 기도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예, 저뿐 아니라 말씀 전하는 모든 분들, 세계 곳곳에 어려운 지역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모든 선교사들, 현지 전도인들, 복음을 위해서 함께 수고하는 모든 형제 자매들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저는 기도할 때마다 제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 복음을 전하는 많은 사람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데 일일이 이름을 다 부를 수가 없어요. 예? 우리의 기도는 참 연약합니다. 저를 위해서 많은 분이 기도를 한다고 생각하면은 큰 위로와 힘이 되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보다도 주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성령이 내 안에서 기도하신다는 그것이 어떤 기도보다도 내게 큰 위로와 힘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가장 놀라운 분 두 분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세요. 저뿐 아니라 여기에 우리 형제 자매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이 두 분 계신다는 거 아시죠?